이때 주의사항은 엄마가 눈물을 보이거나 엄마가 힘들어하거나 엄마가 놓질 못하고 계속해서 아이를 달래주거나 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민주 육아상담소 이민주입니다. 한 주간의 육아도 안녕하셨나요? 와, 올해도 어김없이 우리 아이들 적응 기간이 되었는데요. 설렘 반, 걱정 반이실 겁니다. 저도 이번에 저희 아이를 새로운 유치원에 적응을 시켜야 하는 입장이라 남일 같지 않은 3월인데요. 더욱이 만 0세에서 만 2세 아이들은 기관 자체가 처음일 테고 또 만 3세, 5살 된 친구들은 유치원으로 옮겨서 또 적응을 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을 겁니다. 적응 과정에서 부모 역할은 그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어린이집 유치원 안정적인 적응법과 부모 역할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어린이집이 처음인 아이들의 경우는 대부분 기관에서 진행하는 적응 프로그램이 있을 겁니다. 유치원도 물론 적응 프로그램이 있지만 이미 어린이집이라는 기관 경험이 있는 아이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어린이집만큼 디테일하지는 않아요. 어린이집 유치원 적응 기간이 꼭 필요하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기관에 첫 입소한 아이들은 일단 어린이집이라는 공간, 교실, 선생님, 친구들 모든 것이 낯선 환경입니다. 아이들도 기질과 연령에 따라서 또 불안감을 느끼는 정도와 표현의 차이가 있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충분한 시간이 필요해요. 적응 프로그램은 이렇게 참여해 주시면 좋은데요. 적응 프로그램은 어린이집마다 진행 과정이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3, 4일, 길게는 3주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기관에서 진행하는 적응 프로그램이 끝났다고 해서 모든 아이들이 안정적으로 적응이 마무리되었다고 보면 안 되고요. 기관에서 정한 적응 프로그램이 끝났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더 필요한 아이들은 분리할 때도 그렇고 일과 중에도 많이 울기도 하고 낮잠 시간이나 밥 시간에도 엄마를 찾거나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해요. 그렇지만 아이에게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닙니다. 각자가 낯선 환경에 적응하는 데 필요한 시간이 다르고 속도가 다를 뿐이에요. 이 점을 참고하고 적응 프로그램에 참여해 주셔야 해요. 보통은 4월쯤 되면 대부분 울지 않고 등원하지만 적응이 오래 걸리는 아이들은 5월, 6월에도 등원 시간에 많이 울고요. 제가 본 친구들 중에 위험회피 기질이 높은 가장 오래 걸린 아이는 10월쯤 돼서 겨우 울지 않고 등원하는 모습이었어요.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자, 적응 1단계는 탐색하기인데요. 첫 단계는 엄마와 함께 어린이집, 유치원을 둘러보며 공간과 놀잇감을 탐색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때 아이들은 키즈카페 온 것처럼 잘 놀아요. 일단 엄마랑 같이 있기도 하고 또 새로운 장난감들이 많기 때문에 아주 매력적이죠.
사람에 대한 관심이 높은 친구들은 자기를 보고 웃어주고 또 이름도 불러주는 선생님과 또래 친구들에게 매력을 느끼기도 해요. 적응 2단계는 이제 분리를 시도합니다. 공간에 대해 익숙해지고 또 교사와 조금씩 친숙해지는 후에는 양육자와 점진적으로 분리하기 시작하는데요. 아이는 교실에서, 양육자는 교실 밖에서 대기하기도 하고 어린이집 밖에서 기다리기도 하며 오전 일과를 보내게 되는 거죠. 아이의 울음소리를 들으면 생각보다 마음이 정말 무너지거든요. 저도 그렇게 해마다 교사로 아이들의 적응 과정을 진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울면서 매달리는 제 아이를 들여보내고 뒤돌아서면서 정말 마음이 쿵, 엄마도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구나 절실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이때 주의사항은 엄마가 눈물을 보이거나 엄마가 힘들어하거나 엄마가 놓질 못하고 계속해서 아이를 달래주거나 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양육자의 불안함이 아이에게 전달되면 아이는 훨씬 더 두려워하고 적응하기가 힘들어요. 눈물이 나더라도 꾹 참고 나오셔서 눈물을 훔치셔야 합니다. 유치원의 경우는 대부분 입학식 날 부모님과 함께 유치원에 가서 앞으로 생활하게 될 교실을 둘러봅니다. 담임 선생님, 친구들과 인사도 나누고 다음 날부터 유치원 차량을 타고 등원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물론 방과 후나 특별활동 없이 적응 기간 동안 조금 빨리 하원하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어린이집 다닐 때 차량 이용을 해보지 않은 아이들의 경우는 차량 이용을 하면서 엄마와 헤어질 때 많이 힘들어할 수 있기 때문에 유치원 차량에 대해 긍정적으로 인식할 수 있게 북돋아주는 것이 필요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아이한테 유치원 차는 아무나 탈 수 있는 게 아니라 진짜 멋진 형아가 돼서 유치원에 다니는 친구들만 탈 수 있는 거라고 미리 알려주고, 아파트 근처에서 다른 형님들이나 차량 이용하면서 내리고 타는 모습들도 좀 미리 보여주면서 경계심을 좀 낮춰줬어요. 아이가 기관에 잘 적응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부모의 역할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적응 기간 중에 부모 역할, 주의해야 할 점, 행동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적응 기간 동안 부모 역할 첫 번째는 첫날부터 하루 종일 보내지 마세요. 아이의 기질마다 느끼는 감정도 불안의 정도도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과 상의하여 점진적으로 시간을 조절해 나갈 수 있어야 돼요. 첫날부터 두렵고 힘들었던 경험은 아이에게 오래도록 남을 거예요. 혹시 복직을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기에 최대한 다른 가족들의 도움을 받거나 최소 적응 기간 며칠만이라도 오전, 낮잠, 오후 일과 이렇게 점진적으로 시간을 늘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헤어질 때 제발 몰래 가지 마세요. 적응 기간 중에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바로 아이가 잠깐 한눈 팔고 있을 때 몰래 가는 행동이거든요. 엄마와 함께 등원했는데 아이가 잘 노는 모습을 보고서 인사를 하면 잘 놀던 아이도 울게 뻔하다는 생각 때문에 어딘가 정신 팔려 있는 사이에 몰래 선생님께 눈인사만 하고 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입니다. 아이는 잘 놀다가 주변을 둘러보았는데 엄마가 없어졌다는 건 당연히 알겠죠. 그럼 너무 놀라고 불안해집니다. 아이는 어린이집이라는 공간에 들어가면 언제든지 엄마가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더욱 엄마에게 좀 매달리고 집착하게 되고 분리가 힘들어지고 또 이 과정은 결국 안정적인 애착 형성에도 좋은 영향을 주지는 못해요. 아이들은 엄마와 분리되는 게 힘들어서 울지만 엄마의 말을 다 듣고 있어요. 엄마 갔다가 올 거야 하는 말을 듣고 엄마가 이제 곧 가는구나 예상할 수 있으면 시간이 지나면 엄마가 다시 돌아오는 반복적인 행동을 통해서 엄마를 신뢰하게 됩니다. 그리고 엄마 조금 있으면 올 거야 라고 알려주는 선생님의 말도 신뢰할 수 있게 되죠. 이후로는 헤어질 때 울음을 보이는 횟수가 줄어들고 또 울음이 길이도 짧아집니다. 대신 부모님들은 아이에게 돌아오겠다고 약속한 시간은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자, 세 번째는 어린이집 친구, 선생님과 반갑게 인사하며 모델링을 좀 보여주셔야 해요. 엄마가 먼저 이곳은 안전한 곳이고 신뢰할 수 있는 공간이야 라는 모습을 좀 보여주셔야 하는데요. 엄마가 낯가림이 있다고 너무 낯설어하거나 선생님을 어렵고 불편해하거나 불안해한다면 말하지 않아도 아이들은 고스란히 그 감정을 느낄 수 있어요. 엄마가 먼저 웃으면서 편안하게 선생님과 또 같은 반 친구들에게 안녕 인사도 건네고 밝은 모습을 좀 보여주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어린이집에 대한 긍정적인 대화를 해주세요. 아이가 어린이집에서 어떻게 놀았는지, 친구들은 어떤지, 선생님은 어땠는지 많이 궁금한 마음에 이것저것 아이에게 물어보게 되는데요. 궁금하고 걱정되는 마음에 자칫 잘못된 방향으로 가게 되면 속상한 일들만 이야기하는 시간이 될 수 있어요. 내가 이거 하고 있는 걸 친구가 가지고 가서 속상했어. 선생님이 다른 친구만 안아줬어. 이렇게 속상하고 기분 안 좋았던 경험들에만 지나치게 관심을 갖고 공감해주면서 이야기를 나누면 어린이집에 대한 좋았던 경험보다는 속상했던 경험에 더 집중하게 되거든요. 당연히 힘들고 속상했던 감정에 공감해 줄 수 있지만 기본적인 대화의 방향을 오늘 어떤 놀이 하는 게 재밌었어? 뭐가 제일 즐거웠어? 이렇게 긍정적인 대화를 할 수 있게 이끌어 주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경험이 쌓이다 보면 아이는 자연스럽게 어린이집을 긍정적으로 인식할 수 있게 되는데, 혹시 아이가 이야기한 속상했던 일들이 걱정되신다면 아이에게 더 깊이 물어보기보다는 담임교사와 통화를 하면서 전후 상황과 함께 설명을 듣는 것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 결석이 아닌 시간을 줄여주세요. 적응 기간에 아이가 적응하기 힘들어하면 애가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오늘은 하루 쉴게요, 가정보육하면서 아이에게 안정감을 주시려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적응이 끝나고 간혹 엄마와 특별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 결석하는 것은 괜찮아요. 하지만 적응 기간 중에 아이가 아프거나 특별한 일이 있지 않는 거라면 결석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많이 울고 힘들어한다는 이유로 결석을 하게 되면 아, 내가 많이 울고 힘들어하면 집에 있을 수 있구나 라고 인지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기관과 담임교사 또 친구들에게 정을 붙이고 즐거움을 느끼며 일과를 보내기는 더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결석은 되도록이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단 아이가 너무 힘들어하고 많이 운다면 시간을 줄여주시는 것이 좋아요. 오늘은 한두 시간만 있다 하원하고 그 다음 주는 또 오전만 있다가 하원하고 또 그 다음 주는 낮잠을 시도해보거나 오후 일과를 보내보는 식으로 점진적으로 시간을 늘려주시면서 아이 속도에 맞춰 적응을 도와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어린이집, 유치원 기관 적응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엄마도 아이도 건강하게 적응해서 신나게 등원하는 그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더 유익한 육아 정보로 찾아뵐게요. 안녕!